자, 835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 여기서 함수 두 개가 있네요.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9x 플러스 2라고 했고, gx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2가 되겠네. 합성함수가 갑자기 나와버렸네. F에 gx를 합성에다가 넣으래, 맞지? 그래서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했어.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된대. 즉 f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라는 소리인 거잖아, 원래. 하면 거기에 대한 함수가 막 쫙 나올 거니까. 맞지? 자, 첫 번째 방법. 여기 x 자리에 얘를 넣었으니까 여기 x에다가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어가지고 전개를 쫙 해. 쫙 전개를 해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그러면 일단 2차에 3차니까 6차가 나오겠지. 그럼 6차 나왔으니까 막 미분해가면서 막 탁탁 그리면 답이 나온다고. 오케이? 거짓말 아니고 실제 답이 나와. 그렇게 하면 전개 다 해가지고 하면. 근데 전개하는 거는 나도 귀찮고 니네도 귀찮고 문제도 전개하라고 된 게는 아니겠지, 맞지?
치환이요.
치환을 합시다. 뭘 치환할까요?
마이너스.
그래, 그냥 여기 있는 얘를 치환을 다 하는 거야, 당연히. 얘를 치환을 하는 거야. 뭐로? t라고 치환을 할게. 누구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라고 치환을 하면 그냥 우리는 일단 ft를 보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ft는 그대로 그냥 t세제곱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9t 플러스 2가 돼버리는 거고, 범위가 얘는 x의 범위였지만 우리는 t의 범위만 가지고 있으면 돼. T의 범위는 얘 x 값에 따라서 여기 나오는 t잖아, 맞지? 얘 가지고 범위 찾는 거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3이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1,3에서 뒤집어진다고. 여기가 1,3이야, 맞지? 근데 x 값에 대한 t의 축의 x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2래. 마이너스 1에서 2면 1 한 칸 옆에 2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1은 한 칸, 두 칸 옆에 이렇게 마이너스 2가 있을 거야. 마이너스 1에서 2에서 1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요 그래프가 되겠네. 그러면 얘가 가지는 최소값은 이게 최소값이겠네, 맞지? 얼마 넣었을 때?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네.
예?
왜 너무 적어요.
오케이, 마이너스 1에서 2구만. 아주 잘 말했어. 이거 더 계산했다가는 큰일 날 뻔했네. 여기가 1이니까 마이너스 1에서 2 맞지? 여기가 1이고 마이너스 1은 똑바로 적은 거야 이거? 내가 숫자만 잘못 적었나? 똑바로 적은 거야 이거? 맞는데 2는 이 바로 옆에 있고 완전 맞는 것 같은데 2는 여기 바로 있고 마이너스 1은 한 칸, 두 칸 가가지고 여기 마이너스 1이 있고 똑같이 적은 것 같은데?
아니요, 마이너스 2랑 1이요.
아, 마이너스 2라고 적었어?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아 맞네, 마이너스 2라고 적었으니까 내가 마이너스 2 그렸네. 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값이 얼마야? 4, 마이너스 4, 3이니까 마이너스 1.
아,
1을 넣으면 얼마야? 1을 넣으면 3. 여기서 여기까지가 t가 가지는 범위라고. 됐어? T가 가지는 범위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못 가지지. 그래서 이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에서 이제 얘 풀면 끝나는 거잖아. 이거 푸는 거는 이제 1도 아니지. F't는 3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9 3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이 0이 되는 거. 3에 t 마이너스 1에 t 마이너스 3이 0이 되니까 1과 3에서 이쪽으로 봅니다. 1과 3에서 2차가 딱 나오고 요 2차에 따라서 1과 3에서 기울기가 양수, 음수, 양수, 양수, 음수, 양수인 y는 ft가 등장을 했어. 여기는 1이랑 3이래. 범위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에서 3이네. 3. 1보다 좀 더 옆에. 자, 1에서 두 칸 가서 3이고 마이너스 1은 또 이만큼 가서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는 이 마이너스 1 넣었을 때부터 올라왔다가 내려가서 올라가기 직전 요만큼의 그래프네. 그럼 얘가 가지는 최대값은 눈에 보여. 이게 최대값이야. 맞지? 얼마? 1 넣었을 때, 1 넣었을 때. 1 넣읍시다. 얼마입니까? 1 마이너스 6 플러스 9 플러스 2니까 11, 12에서 6 빼니까 6이네. 맞지? 자, 그 다음 최소값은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면 얘가 최소값이라는 걸 빨리 알 수 있고, 사실 그릴 때 이걸 똑같이 그릴 수도 있잖아. 그럼 어쨌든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넣어보면 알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안 넣어보고 그래프를 선생님 어떻게 정확하게 그려라고 하면 3차잖아. 값이 여기서부터 똑같이 두 칸 멀어지는데 점점 더 급격하게 내려가거나 점점 더 급격하게 올라가겠지. 세제곱이 되니까. 맞지? 3차니까 이렇게 빨리 올라간단 말이야. 값을 하면 할수록 이쪽도 더 내려가잖아. 이렇게 더 내려가는 얘를 최소값으로 빨리 찾을 수가 있다고. 그럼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니까, 어? 이거 1 넣었을 때가 이거 3 넣었을 때지? 아, 여기네. 쏘리. <laughs> 6, 6되고 요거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여기 최소값 그것만 계산하면 돼. 즉 f 마이너스 1이 최소가 되는 거라고. 됐지? 잘 모르겠으면 요거 놓고 요거 놓으면 둘 중에 작은 값 나온다.